안녕하세요. 정부지원사업 큐레이션을 통해 새로운 과제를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2021년도 창업도약패키지 지원사업입니다. 정부지원 사업에서 가장 중요한 사항이죠. 지원 자금은 최대 3억 원. 지원 기간은 선정 후 10개월 이내입니다. 창업 3년에서 7년 차인 도약기 기업을 대상으로 모집하며 신청 기간은 3월 31일부터 4월 22일까지입니다. 다음은 사업계획서 작성을 위해 파악해두면 좋을 사항들을 알려드립니다. 사업계획서 작성 전 평가 기준을 파악하고 그에 맞춰 작성해보시면 어떨까요? 성장 전략에 가장 높은 배점 40점을 부여하므로 사업계획서 작성 시 참고해주세요. 우대사항도 놓칠 수 없겠죠? 최대 3점의 가점을 부여하므로 해당 항목이 있는지 꼭 확인해보세요. 다음으로 지원하는 기업에서는 사업 신청 시 지역에 관계없이 희망하는 주관기관 한 곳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미리 주관기관 소개 자료를 확인하여 특화 기술 분야를 파악해보세요. 그리고 업력 미충족 기업 중에서도 초기 단계 사업 성공 또는 재도전 성공 패키지 최우수 판정 기업 중 추가적인 자격 요건을 충족하면 패스트트랙 기업으로 지원이 가능하오니 확인 후 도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. 또한 원활한 사업 신청을 위해 마감일 2, 3일 전에 K스타트업 가입 및 사업 신청을 미리 진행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앞서 소개해드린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해보았습니다. 충북 지역 내 주관기관 두 곳의 특화기술 분야도 참고해주세요. 더욱 자세한 사항은 과제 시행계획 공고를 확인해 주십시오. 앞으로도 영상을 통해 정부 지원 사업에 대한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